아이고, 진짜 미치겠네요. 미치겠어. 너무 귀여워서 어쩌면 좋아. 아, 물론 캡슐 말고 곧 보여드릴 제품들이요. 오늘 보여드릴 제품은 타카라토미에서 발매한 쥬라기월드 잠자는 공룡 피규어가 되겠습니다. 느낌 딱 오시죠? 캡슐이니까 자판기에 돈 넣고 랜덤하게 나오는 그런 형태인데, 이게 또 아마존 재팬에 가니 모든 공룡을 그냥 저렴하게 구매할 수가 있어서 저는 쉬운 길을 택했지요. 물론 돈도 아끼고요. 그간 쥬라기월드 굿즈, 타카라토미 제품들은 많이 익숙했을 것 같은데 이렇게 귀여운 제품은 또 처음 만나실 겁니다. 우선 제품은 이렇게 캡슐에 담겨 있고요. 캡슐 색에 따라서 내부에 담긴 제품을 살짝 볼 수도 있고 없고 그런 제품인데, 특별한 것이 없으니 바로바로 바로 개봉을 해볼게요. 먼저 캡슐 안에는 간단한 설명서가 일본어로 적혀 있는데 저는 일본어는 일도 모르기 때문에 패스. 그리고 공룡도 이렇게 플라스틱 봉지에 담겨 있습니다. 아이고, 너무 귀엽잖아. 처음 보여드릴 공룡은 제가 가장 좋아하는 티렉스. 굉장히 귀엽습니다. 귀염뽀짝하고요. 전체적인 피부 디테일이나 특징이라 할 수 있는 부분들은 다 갖춰졌네요. 자세히 보시면 목 부분에 상처까지 살려진 모습. 근데 색깔 때문에 그런지 지하철역에 파는 델리만주 느낌도 없잖아 있는데 뭐 귀여움이 목적이니 용서해주자고요. 별도의 관절은 없기 때문에 따로 가동은 불가능하고요. 전체적인 도색 역시 우리가 흔히 아는 쥬라기월드 렉시 갈색 계열이 되겠습니다. 마텔 제품이 아니기 때문에 손톱 발톱 도색은 다행히 검정색으로 도색 완료. 다음 공룡은 인도미누스 렉스. 대충 공룡이 앉아서 꾸벅꾸벅 존다는 느낌인데 작은 크기치고는 공룡의 외형, 느낌, 디테일은 다 잡아주고 있답니다. 개인적으로 인도미누스 렉스의 갑옷 같은 피부 비늘 표현이 굉장히 마음에 들고요. 얼굴 조형도 들어갈 곳은 들어가고 튀어나올 곳은 튀어나온 입체적인 느낌. 공룡의 눈은 자는 친구기 때문에 그냥 자는 눈으로 마무리가 됐네요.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이빨도 꽤나 섬세하게 표현됐습니다. 머리 윗부분에서부터는 돌기들이 삐쭉빼쭉 꼬리까지 이어지는 형태가 되겠고요. 손톱과 발톱은 전체적인 느낌에 맞는 회빛색으로 도색됐습니다. 다음은 벨로시랩터 블루. 솔직하게 이번 세트에서 가장 아쉬운 공룡이 아닐까 싶은데요. 피부 디테일 표현이 다른 제품들에 비해 많이 단조롭고 제품 특성상 발생하는 머리 부분의 경계가 너무... 게다가 얼굴 한쪽에는 눈 부분까지 푸른색의 줄무늬가 자리 잡는 반면 반대편에는 생략되는 블루의 특징이 오히려 이번 라인업에서는 역효과가 나는 느낌입니다. 손톱, 발톱은 이거 도색된 거야 만 거야? 특이하게도 벨로시랩터 블루는 다른 수각류와는 다르게 크기도 조그맣다는 사실, 나름 스케일을 신경 써서 발매해준 걸까요?
다음은 모사사우루스 제품. 수장룡이라는 특성상 다른 제품들과는 다르게 물로 표현된 베이스가 별도로 존재합니다. 베이스에는 바위랑 모사사우루스의 꼬리, 그리고 모사사우루스를 끼워놓는 곳, 느낌 나쁘지가 않아요. 모사사우루스는 쥬라기월드 영화 속에서 첫 등장하는 상어를 삼키는 모습으로 표현됐습니다. 근데 얘도 눈을 감고 있네? 아니, 먹으면서 잔다고? 피부 표현이나 도색은 뭐 그렇게 섬세하다고는 할 수 없겠지만 제품의 크기, 가격대를 생각했을 때 나쁘지 않다고 할 수가 있겠고요. 사실 머리 위에 돌기 부분을 봤을 때 나쁘지 않다가 아니라 꽤나 괜찮다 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다른 공룡과 달리 입을 벌리고 있기 때문에 입안, 그리고 입안의 상어까지 나름 도색을 갖추고 있답니다. 배 부분 역시 나름 자연스러운 느낌으로 도색이 완료됐네요. 모사사우루스는 베이스 파츠에 그냥 홈만 맞춰 끼워주면 끝! 이렇게 보니 쥬라기월드 영화 장면이 다시금 생생하게 떠오르는 것 같네요. 마지막 공룡, 쇳불돼지 트리케라톱스. 개인적으로 이번 제품군에서 가장 깔끔하고 잘 발매가 되어준 공룡이 아닐까 싶은데요. 전체적인 디테일, 프릴 군데군데에도 톤이 다르게 도색되어 한층 입체적이라는 느낌이 드는데 몸통과 얼굴의 도색이 또 다르고 굴곡까지 이번 라인업에서 승자는 쇳불돼지 너가 해라. 부리, 뿔, 프릴의 솟은 뿔까지 모두 회빛색으로 도색됐고요. 발톱 역시 동일한 색으로 도색 완료입니다. 프릴 뒷면이나 몸통에도 난 피부 디테일 역시 정말 괜찮죠? 모든 제품을 한 곳에 놨을 때 크기는 이런 느낌입니다. 개인적으로 랩터가 너무 작게 나와준 점은 조금 아쉽더라. 각각의 제품을 손에 올려두면 또 요런 느낌이에요. 비록 마텔 피규어는 아니지만 종종 타카라토미나 다른 회사에서도 발매해주는 쥬라기월드 제품들도 꽤나 괜찮은 제품들이 많다고 느꼈었는데 이번 잠자는 숲속의 공룡 제품들 역시 가격 대비 꽤나 괜찮다라고 느낀 제품이 되겠습니다. 장식장 진열뿐만 아니라 일상생활 속 사무실 컴퓨터 옆 혹은 내 주변에 놔둬도 정말 귀여움 존재감이 폭발할 그럴 피규어인 것 같고요. 가격도 아마존 재팬에서 이천오백 엔, 다섯 종의 모든 공룡을 이 가격대에 얻어올 수 있다는 사실도 그리 나쁜 딜은 아니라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잠자는 공룡을 납치하고 싶으실까요? 저는 개인적으로 쇳불돼지가 너무 마음에 들었다고 할 수 있겠네요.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댓글까지 기다리는 제이든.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